지금부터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이 주최하는 서울대병원 출신학교 차별 채용 비리를 규탄하고 출신학교 차별 금지법 제정을 국회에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의 최택진 연구원입니다. 먼저 참석해 주신 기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기자회견 진행은 회견문 낭독, 기, 기자 질의응답, 출신학교 차별 금지법 제정 촉구 서한문 전달 퍼포먼스, 구호 제창 순으로 하겠습니다. 저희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은 이천십육 년 사월부터 출신학교 차별 금지법 제정 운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올해 초 금융권의 각종 채용 비리가 국민들의 공분을 사고 연이어 최근 공공기관의 고용 세습, 부정청탁이 국민들의 개탄을 불러오는 상황 속에서 특별히 출신학교와 관련된 채용차별이 밝혀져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주 서영교 의원실이 밝힌 서울대병원 출신대학 차별 채용 비리는 출신대학에 따라 등급과 점수를 차등 부여하는 차별 실태가 드러나서 저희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은 이를 규탄하며 이에 제도적 개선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대한 기자회견문 낭독은 저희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 홍민정 변호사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서울대병원의 이천십삼 년 상반기 직원 채용을 수립하면서 보다 우수한 인력을 채용하겠다는 이유로 사무직 일 차 서류 전형 시 출신 학교별 학력 차이를 반영해서 국내외 대학을 A, B, C, D 등급으로 나누어 등급별로 대학 성적에 가중치를 두어 평가하였습니다. A등급 대학 출신자 성적은 백 퍼센트 반영하고 B등급은 구십오 퍼센트, C등급은 구십 퍼센트, D등급은 팔십오 퍼센트의 차이를 두어 차별 적용하였습니다. 간호직 쪽의 경우에는 A등급은 서울 소재 사 년제 현장평가 우수 국립대로 한정했으며 B등급은 국립대 현장평가 우수대학, C등급은 A, B, D 등급 외 D등급은 신설대학, 인증 미필대학으로 나누어서 적용하였습니다. 이러한 출신학교 차별 적용으로 이천십삼 년 하반기 사무직 공채에서는 합격자 인원 세 명이 전원 A등급자였으며 간호직의 경우 합격 인원 육십오 점 칠 퍼센트인 이백십구 명이 A등급자였습니다. 그리고 삼십사 점 이 퍼센트가 B등급으로 맡-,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문제의 심각성은 대학별 등급을 확대하고 차별 요소를 세분화하여 치밀하게 사 등 선발해왔다는 사실입니다. 간호직의 경우 이천십사 년도 대학별 등급을 사 등급으로 나누었으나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육 년에는 오 등급으로, 이천십칠 년에는 육 등급으로 대학별 등급을 세분화하였습니다. 이천십오 년도, 이천십오 년도 간호직종 채용 시에는 출신 대학별 등급 간 성적 반영 가중치 평, 평, 편차를 기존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확대하였고 대학별 등급 기준에도 많은 변화를 주었습니다.
출신 대학 학제, 재직 인원수, 간호고시 포기, 임용 포기율, 삼 년 미만 사직률, 업무 역량, 현장 평가 등을 출신 학교 등급의 기준으로 삼아 차별 요소를 치밀화, 세분화하여 오 등급으로 나누었던 것입니다. 나아가 대학 성적에 등급별로 가중치를 둔 것도 모자라 대학 등급별로 점수 차등을 부여 일 등급 이십팔 점에서 팔십일 점, 이 등급 이십사 점에서 이십칠 점, 삼 등급 이십일 점에서 이십삼 점의 점수를 부여하였습니다. 이천십칠 학년도 간호직접 채용에서는 기존 오 등급에서 한 단계를 더 늘려 육 등급으로 더 세분화하였고, 출신 학교별 성적 가중치 반영도 이천십삼 년 채용에서는 최하 등급을 팔십오 퍼센트 반영하였는데 이천십칠 년에서는 이 최하 등급의 육 등급인 경우 오십 퍼센트만 반영하여 그 차별을 심화시켰습니다. 사무직 채용 역시 이천십칠 년 학년, 이천십칠 년에도 합격자 열세 명 중 구십이 점 삼 퍼센트인 열두 명이 에이 등급자였고 칠 점 육 퍼센트인 한 명만이 비등급이었습니다. 취업 준비생들이 대학 진학 이후 취업을 위해 자격증을 따고 시간을 쪼개가며 열심히 공부해 좋은 학점을 받더라도 그 출신 학교의 차이를 극복할 수 없도록 차별을 심화시켰던 것입니다. 서울대병원은 지난 이천십육 년에도 채용 공고조차 내지 않고 진료과장의 단수 추천을 통해 서울대 출신을 우대하여 진료교수로 채용, 불공정한 채용 절차와 방식에 대해서 감사원 지적을 받은 전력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의료시설에만 국한된 일이겠습니까? 지금까지 밝혀진 출신학교 차용, 차별 채용 비리는 사기업과 공공기관을 가리지 않고 광범위하게 일어났습니다. 과거 신한은행, 하나은행, 홈쇼핑, 홈앤쇼핑, 중소기업진흥공단, 국립중앙의료원, 수출입은행 등에서 출신학교 차용, 채용 비리가 지속적으로 발생한 사실들이 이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신한은행의 경우 이천십삼 년에서 이천십육 년 행원 선발 과정에서 출신학교 등급제를 적용하였음이 검찰의 공소장에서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홈앤쇼핑 또한 이천십일 년 공채 일, 이 기 전형에서 출신학교별로 점수를 차등 부여했습니다. 하나은행의 경우에는 이천십육 년 특정 대학 출신자 합격을 위해서 면접 점수를 조작한 것이 드러났습니다. 공공기관의 경우에도 다르지 않습니다. 이천십삼 년 중소기업진흥공단은 학력과 연령에 대한 자격 기준은 없다고 채용 공고를 냈지만 실제로는 대학을 이백오십칠 곳으로 세분화한 뒤 최고 십오 점부터 최하 오 점까지 점수를 매겼습니다. 이천십육 년도 국립중앙의료원도 전문 감사원의 감사 결과 출신 대학을 차별한 것이 드러났습니다. 지금까지 밝혀진 출신학교 차별 채용 비리는 금융권과 공공기관에 집중되어 있는데 이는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제대로 된 감사가 불가능한 사기업까지 포함시킨다면 그 피해 사례가 엄청난 수에 이를 것을 예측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출신학교 차별은 인간의 존엄을 위협하는 평등권 침해 행위입니다. 특히 출신학교 차별 등급제는 대학 진학 이후 어떠한 노력을 하여 그 차이를 극복, 노력을 하여도 그 차이를 극복할 수 없도록 만들어 기회조차 차단시키는 매우 불공정한 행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출신학교 등급제는 한국 사회 기업 채용에서 암암리에 적용되어 왔으며 불공정한 평등권 침해 행위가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더 이상 이러한 차별 행위를 방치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미 현행 헌법과 고용정책 기본법은 합리적인 이유 없는 출신학교에 따른 차별 행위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이를 어겼을 경우 차별, 처벌할 규정이 없어 기업들의 출신학교 기재 요구, 출신학교에 따른 가중치 부여 등의 위법 행위를 감시, 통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현행 법률의 한계로 지금의 만성적이고 고질적인 출신학교 차별을 근절할 수 없다면 이 차별 행위를 제어할 수 있는 출신학교 차별금지법이 필요합니다. 현재 국회 교육위 법안소위에 삼 년째 계류 중인 출신학교 차별금지법은 사업주가 채용 시에 특정 출신학교를 우대하거나 점수를 차등 부여하는 행위를 금지하고 있어 구체적으로 위반 사항이 되는 행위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를 어겼을 시에는 인권위의 권고, 시정명령, 과태료 처분까지 가능해 이러한 불공정 행위를 실효성 있게 규제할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십 대 국회에 관련 재개정 법안이 다섯 건이나 발의되어 있습니다. 여야를 막론하고 세 개의 정당 소속 의원들이 발의자로 참여한 것은 출신학교 차별금지법의 제정이 정당과 정파를 초월한, 사, 초월한 중요한 사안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법안들이 계류되어 있는 교육위 법안 소-, 심사 소위에서는 심사 한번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채 계류 중인 것입니다. 특히 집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은 이십 대 국회 개원 이후 민생특위 사교육 대책 티에프를 구성하여 학력, 출신학교 차별금지 및 권리구제에 관한 법률안 제정을 약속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미온적인 태도로 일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교육 걱정은 다시 한번 국회를 향하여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민의를 거스리고 정의와 공정성을 훼손하며 법을 위반하는 출신학교 차별 해-, 관행을 해소할 출신학교 차별금지 법안을 조속히 통과시킬 것을 요구합니다. 국회는 더 이상 미적거리거나 좌고우면할 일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지리멸렬한 상황이 반복되어 오는 사이 이번 서울대병원 출신학교 채용 비리와 같은 사건이 얼마나 확대, 반복, 재현되어 왔습니까? 이십 대 국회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출신학교 차별로 인한 국민들의 고통을 더 이상 외면하지 말고 이번에는 진심으로 국회는 국민의 요구에 응답해야 합니다. 우리의 요구 하나, 사기업과 공공기관은 합리적인 이유 없이 출신학교를 차별하는 출신학교 등급제, 특정 학교 점수 우대, 점수 조작 등의 행위를 즉각 멈추어야 합니다. 그리고 사적 자치라는 이름으로 행해졌던 출신학교 차별 비리에 대해 법적, 도의적 책임을 지고 재발 방지를 위한 대책을 세우고 직무 중심의 채용 시스템을 갖추기 위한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둘, 정부는 공공기관의 블라인드 채용을 도입하였으나 과도기에 있습니다. 공정한 과정과 정의로운 결과가 보장되는 사회를 구현할 수 있도록 블라인드 정책 실시 이후에도 편법적인 출신학교 차별이 자양되고 있지 않은지 그 모니터링을 철저히 하십시오. 그리고 위반기관 적발 시 이에 대한 엄격한 제재 조치가 반드시 있어야 할 것입니다.
나아가 입시와 공역의 전 영역에서 학력, 학벌 차별금지법 제정을 반드시 지키십시오. 셋! 현재 이십 대 국회에 여야 모두 발의한 출신학교 차별금지법 관련 다섯 개 법안이 계류 중에 있습니다. 이십 대 국회는 청년들의 눈물을 외면하지 말고 교육의 법안 수에 계류 중인 출신학교 차별금지법 제정에 나서줄 것을 적극적으로 나서줄 것을 촉구합니다.
제가 선창을 하면 회원 여러분께서는 내용의 뒤 사음절을 세 번 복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출신학교 차별 등급제 부여 서울대병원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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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학별 점수 차등 부여 서울대 부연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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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회는 출신학교 차별 금지법을 조속히 제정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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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으로 구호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출신학교 차별 등급제 부여 서울대병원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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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학별 점수 차등 부여 서울대병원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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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회는 출신학교 차별 금지법을 조속히 제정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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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